넘버원 괴물형사 마석도. 예, 마석도 돌아왔습니다. 정말 대체 불가한 넘버원 괴물 형사인데 그 마, 우리 마동석 씨 말고 우리 빌런분들께 좀 질문을 드릴게요. 이번에 특히 이준혁 씨 같은 경우는 신과 함께해서 함께 예 나오셨지만 이렇게 직접 합을 맞춘 작품은 처음이죠.
네. 네.
예, 어떠셨나요? 함께 하면서.
어, 특히 이제 같이 싸우는 부분에서 저는 정말 엄청나다고 느꼈어요. 왜냐면은 그 액션 같은 거에서 사실 굉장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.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그런데 화면으로 봤을 때는 정말 엄청난데 정말 안전하게도 해주시고 그리고 많이 지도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사석에서도 너무 편하게 많이 해주셔서 어, 정말 좋았습니다. 저는.
사실 그 범죄도시 시리즈의 빌런들은 어떠한 아무리 센 빌런이라도 좀 안 돼 보이는 게 있다라고 이제 관객들이 <laughs> 얘기들을 많이 해요. 왜냐하면 마석도 형사 워낙 세니까 이번에 액션 호흡은 예, 또 뭔가 카타르시스를 느꼈을 것 같아요. 함께 하시면서.
아유, 시원했어요.
시원했어요.
<laughs> 네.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때렸습니다.
아, 열심히 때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연습 많이 했고요. 네.
자, 그렇다면 우리 아오키 무네타카 배우 호흡 어떠셨나요?
ね。いやー、僕、この犯罪都市シリーズの大ファンでもあったので、あの、とにかく撮影に参加できて、と大変光栄でした。
예, 제 자신이 시리즈의 팬이기도 해서 이번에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매우 영광이었습니다.
で、あの、マドンソクさんが目の前にいるっていうことも感動して、まあ、現場では頼れる兄貴でしたし、
네, 그리고 마동석 배우님이 눈앞에 있다라는 거에 굉장히 감동하기도 했고 현장에서는 굉장히 의지되는 형님이기도 했습니다.
でも僕はヴィランとして、あの、力をしないといけない。そこで殺気をこう高めることがとても大変難しかったです。
그, 하지만 저는 현장에서 빌런으로서 리키 역할에 집중해야 했기 때문에 그 마동석 선배님을 상대로 살기를 높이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
팬심을 뒤로하고 살기를 높이는 게 미션이었네요. 예. 아, 좋습니다. 정말 우리 모두의 형님이셨네요.
나이가 많으니까요.
<laughs> 참 겸손하세요.
네.
사랑스러운 볼하트 한번 가볼게요. 볼하트. 네. 자. 시선 보십시오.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하트입니다. 정면.
오늘 어떻게 스텝 한번 밟아? 야, 너 그러다 혼난다. One, two, one, two. Three야, 임마.